어, 이렇게 사람이 많이 왔다고? 와우! 오세요. 짱, 짱.
짠.
엄마, 나 과자 먹고 싶어. 과자, 과자.
네.
오케이. 이리 와봐. 뭐 먹고 싶은데? 아, 나 빨리 원반 던지기 하고 싶은데.
음, 이거, 이거, 이거.
슝.
이거, 이거, 이거.
<laughs> 나 이거 마시멜로.
마시멜로. 아니, 돈, 돈 냈어.
마시멜로 아니잖아. 돈 내세요.
냈어.
네, 갑시다.
응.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서, 시험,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여기는 음료 파는 공간이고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더 예쁜 공간이 나타납니다.
음.
여기는 벚꽃 축제 기간이라 지금 벚꽃이 너무 많아요. 자전거 한번 타보실래요?
잠깐만, 이거 봤어?
어, 크럼펫 꼭 크럼펫이 있네요. 자전거 한번 타보세요. 예헤. 와, 신난다. 나도 같이 타야겠군. 여보, 한 손으로 타면 위험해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여기는 캠핑하는 존입니다. 여기서 이제 음식, 하, 음식 해먹으시고 마시멜로도 구워 드실 수 있으세요. 즐거운 공원 되세요. 안녕. 아빠, 나랑 원반 던지기예요.
고양이 아팠어?
고양아, 이리 와. 여기다 놓고 난 좀 쉬어야겠다.
못 던져.
응. 자, 아들 받아.
아들 아니야, 딸이야.
아, 딸 받아. 자, 내가 던질게.
내가 받는
하나, 둘, 슝! 유후, 예! 이번엔 좀 멀리 던진다. 슝! 쫓아! 퓨!
받았어.
어, 다 받았다! 예! 잘했어, 우리 딸. 완료! 지금 플레이. 친구들, 안녕!
자, 친구들 안녕! 라이트 게임!
나이트. 자, 오늘 우리 새로 나온 거 하나 샀어요.
네, 여기 여기 완전 여기.
한번 보실게요. 어디다가 줄까? 여기 지을 수 있어?
응.
헉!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에, 어, 어, 어.
오!
몇 층이야?
아, 여기 옆에도 공원이 있었네?
아, 네. 들어가세요! 어호!
<laughs> 아, 이게 공원 안으로 지금 들어오는 거야.
응.
공원 안으로 들어와서 여기가 공원인 거야?
응, 공원에서 이제 이렇게 노는, 여기 끝에.
아. 응.
끝에 하나 이렇게.
응. 하나 더 나?
어, 저 오리 소리 나는데?
어, 오리. 그럼 오리 있었는데, 아까? 오리 어딨어?
아, 이 반지 생겼네.
반지? 어!
생긴 거야.
여기서?
응.
아, 여기서 막 웨딩하고 막 이런 사람도 있어서 그런가?
어. 달팽이!
오! 달팽이 모양.
전 너무 많이 생겼는데?
우와! 이거 회오리다, 회오리.
어?
여, 여기까지!
이것도 다 생긴 거야?
여기까지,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이것까지 생긴 거야. 이것도 생긴 거 아니야?
어.
이것도 생긴 거 같은데?
이거, 이거, 이거. <gasps>
엄청 많이 생겨서 나무가 진짜 많이 생겼다. 근데 이런 것도 다 예뻐.
여기는 약간 광석 캐는 사람들.
응. 광석.
아니, 광석이래, 약간.
광석이 뭐야?
여기는 약간 평화로운.
오리! 야, 오리 소리 또 났어.
여기 조명 같은 거.
어? 동상. 이건 뭐야? 물 먹는 곳?
몰라.
물 먹는 곳이겠지? 음수대.
아, 무슨.
어? <laughs> 길거리에 저기, 어? 어?
아, 돗자리네!
아, 돗자리네.
아, 이게 좀 더 어려워.
예쁘다.
어!
우와, 완전 예뻐.
여기 개구리 하나 놔야겠다. 좀 이따 개구리.
어, 야, 완전 예뻐.
여기 개구리 놔야지.
어, 알았어, 알았어.
돌길. 이런데.
오.
뭐야? 어디 하는 거야?
응, 이렇게. 오, 예쁘다.
안 어울리지? 예뻐?
응.
여기는 조금만 이렇게.
예쁘게 꾸며봐. 진짜 예쁠 것 같아. 잘 꾸미면.
헉! 이거 봐봐. 어때?
우와, 예쁘네.
어때?
우리 봄이니까 또 이게 벚꽃나무가 또 나오면 저기 해버려. <laughs> 어, 야, 꽃 떨어져.
응.
벚꽃 밑에서.
이런데? 이런데?
응.
어때?
어, 벚꽃길을 만들어보자. 우리 벚꽃놀이 가면 벚꽃나무 쫙 있잖아.
응.
벚꽃나무 쫙 세워.
아, 여기 봄소풍 하면 되네.
그래.
봄소풍. 벚꽃나무 좀 많이 활용하겠네요.
응. <gasps>
이렇게?
오, 진짜 예뻐.
예쁘지? 이렇게 벚꽃도 좀씩 밑에.
음, 음, 음.
응.
음, 음.
괜찮지? 이렇게 떨어지잖아.
어, 아, 떨어지는 거 너무 예쁜데? 대박.
오.
거미도 있잖아.
아, 새, 새!
어, 새, 새도 있어야 되고.
새 데려가야 되네.
얘네 다 바구니에 넣어. 상자.
바구니?
상자에 넣어, 상자.
바구니?
햄스터 또 있다, 여기.
알아, 이렇게 가져갈 거야.
상자에 넣어.
상자 여기 있다니까?
상자 없어?
여기 있다니까.
이, 그게 상자야? 가방이지? <laughs> 가방에 넣는.
그치?
할 수 있어? <laughs> 야, 얘네는 크럼펫 소리 내는데?
응, 그런 소리야.
그냥 나무에 올려. 아, 여기 나무에 이렇게 걸 수 있게 해놨구나. 걸. 어?
어, 어, 우와!
멀리 갔어.
얘는 여기다 이렇게.
응.
아? 아, 얘는 좀 높게?
그래.
아, 요렇게 놓자.
아, 그래, 그래, 좋다. 아, 귀여워. <laughs>
고양이.
찌르레기.
찌르르기 아니야.
<laughs> 찌르레기 새야.
찌르르기는 새야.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뭐야?
찌르륵거리니까 찌르레기. 어? 어?
하트. 깨졌다. 하트다. 구겨버렸다.
이건 사랑한다?
<laughs> 사랑 안 한다.
사랑 안 한다.
에이, 몰라. 구겨. <laughs> 사랑한다? 사랑 안 한다? 구겨버려. <laughs> 아, 몇 번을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좀 이따 넣을게.
가게 하나만 차려.
아, 여기? 거기?
어. 아, 여기가 좋다. 아, 여기가 좋다.
아, 진짜.
<laughs>
<laughs> 부딪혔어.
음.
아, 이거 너무 커.
<gasps> 이 생각보다 엄청 크네?
이거, 이거, 이거 핫도그집.
어, 이 조그만 게 낫다. 그래, 그래, 그래.
아, 음식 안 봤네, 우리. 오! 어, 어, 이거 봐봐.
오! 소스! 어, 어.
귀엽지? 어, 음료! 음료 나왔어.
이런 거 나온 거 맞아?
어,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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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나왔어요.
<laughs> 아, 엄청 많이 나왔네?
음식. 오!
<gasps> 와.
아, 여기 맛있는 과자집 해야겠네.
야, 이거 추러스다, 추러스.
여기 간식집, 간식집.
이거는 베이글. 이거 베이글 샌드위치.
어, 엄청 작네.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파이?
여긴 간식집, 간식.
음, 음. 디저트 가게?
여기, 어, 근데 이거 케이크 가게는 아니야. 그냥 간식.
아, 음.
뭐 약간 칩 같은 거.
아, 칩?
뭐 간식거리 뭐 이런 거.
음, 음,
여긴 밑에는 과자, 위에는 뭐 간식 따로 사는 거.
음, 음.
여기 밑에 간식도 있어.
아, 오. 그러니까 매점 같은 거네, 매점.
음, 매점. 젤리.
오.
뭐 치즈보.
응.
잠깐만, 얘를 넣을 수 없고.
오, 예쁘다.
아니, 이런 건 다른, 아, 이거 음식이잖아.
이거. 아, 이거 왜?
음식이잖아. 간식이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
샌드위치 간식이야.
이런 거. 오.
난 샌드위치나 이런 거 먹고 싶을 것 같은데, 여기서?
오, 똑같네.
샌드위치 안 가져온 사람들, 안 싸온 사람들이 여기서 먹고 싶을 것 같은데.
아니,
너무 달달이만 팔아.
여긴 간식 가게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
아, 그,
그거 나 아예 안 논다. 그렇게 계속 말하면.
어, 그런 거 괜찮네.
뒤에 하나 더. 응.
어, 그래. 이 정도 괜찮네. 오호. 와. 와. 딱이다, 얘. 얘.
간식.
오, Good.
음. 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
응.
이거?
뭔데, 뭔데?
이거?
응, 봐봐.
응!
에?
크럼펫, 크럼펫!
크럼펫?
크럼펫, 크럼펫짜리야.
아, 크럼펫이 장사하는 거?
아니, 먹는데 약간 이렇게 그냥.
아, 크럼펫 먹는 곳?
내가 이렇게.
아니지, 크럼펫이 장사하는 곳이지.
어우, 잠깐만.
<laughs> 웃기다, 이거.
대박이지?
요리사 크럼펫한테 요리도 몇 개 가져가. 응. 이런 거 못 가져가?
가져가.
우와,
<laughs> 여기 음식 몇 개만 더. 점점 끄떡끄떡.
삐뽀비.
여기 음식 몇 개만 더 갖다 놓자.
음.
아, 생각해보니까 이게 크럼펫 요리였네.
아, 어쩐지 좀 작더라. 그지? 나 그래서 왜 이렇게 작나 했어? 아,
이 크럼펫한테 물려주고.
음, 얘 하나 먹어봐. <laughs> 양배추? 어!
자, 친구들, 안녕!
어, 난 아침.